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아, 지금 결투 돌린 사람이 없어. 그럼 까야겠다, 상자. 저는 오늘 핑 튄 적이 아예, 어! 뭐야? 와! 개꿀! 뭐야? 와! 잠깐만! 와! <laughs> 야, 뭐야? 와, 평타랑 빠르게가 나온다고? 첫째는 숨겨진 힘 뜨고 상자에서 빠르게가 나오네? 야, 씨. 앨리스는 종결이다. 어. 종결이면 뭐하냐? 안, 잘 안 쓰는데. 앨리스 각이라고요? 어. 오케이.
My landmines are perfect.
지금! 잘가.
See.
뚝딱. 지금이니! 이야!
Time. Do you see all those stars? It's my turn.
하!
Twinkle, twinkle.
하! 무빙! 야! <laughs> 아! The Sun and 라비가 해와 달이에요. 어, 그러네. 근데 난 여태 라비가 뭐 어떤 그건지를 몰랐네? 음. 아, 그래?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Twinkle, twinkle. What do you see? Second to none. Do you see all those stars?
일단 앨리스 컷. 어? 가자잉! 끝. 도넛. 지금 저 앨리스도 궁 있거든요? 전략! 지금이니! 아, 망했다! 아! 피했다! 아! 으악! 아!
See all those stars?
나이스! <laughs> 오, 쫄깃해.
Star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앨리스 날리고, 나가서 궁!
Let's give it our best shot.
끝. 어이구야, 너무 풍족하고.
Do you see all those stars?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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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와.
What do you see?
지금! 홈런.
What do you see?
어, 뭐야. 토스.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삭삭? 지금!
You made me mad! Come and meet Alice's almighty landmine!
탓! 아하, 나이다. 라비 어떡하냐, 저 라비 궁 있는데? 어. 라비 저 궁 있는데 어떡함? 큰일났는데? 어. 아, 이거 좁아지면은. 아니야, 근데 이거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심리전으로?
It's my turn!
어, 어, 오케이. 궁 끄는. 개꿀. 둘이 싸워라. 지금! 안녕.
My landmines are perfect.
탁! 오호호호호. 하! 아! 하! 가세요!
Look at!
가세요! 가세요!
What do you see?
지금! <laughs> 날리고 궁! 지금! 아! 스턴!
My landmines are perfect.
피하고 날려! 날려!
Twinkle!
날려! 지금! 아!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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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 오, 팔십일. 오, 팔십일로 이겼어. 오, 오, 진짜 힘들었다.